오늘 일본이 금리 인상을 확정하면서 약세를 보이던 시장은 다소 안정을 찾아가는데요. 시장에 영향을 받던 도지와 시바이누 역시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제 비트와이즈의 도지코인 ETF 등록 소식이 발표됐는데도 도지코인은 하락 마감했죠. 그만큼 지금은 오늘 일본의 금리 인상이나 다음 주 미국 FOMC 기준금리 발표 같은 거시경제 여건에 많이 좌우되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전히 상승장이 유효하다는 것과 밈코인은 내릴 때 사두면 배신하지 않는다는 법칙인데요. 자, 이번 영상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도지코인 차트 좀 보시면요. 3일 전에 고점에서 밀려서 마감한 이후 단기 이평선을 저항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약세 진행 중인데요. 가뜩이나 얇은 일목균형표 구름대 상단을 건드리고 있는데 이걸 하향 통과하면 추세가 하락 전환되면서 조금 재미가 없어지죠. 지금 주목할 건 구름대를 통과하는 것보다 하단 추세선 또는 볼린저 밴드 하단 지지 여부겠죠. 하지만 이 지점을 지지하는 강한 매수세만 확인되면 재매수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 AI 차트 보시면요. 21일 시가에서 매수 나왔던 것이 22일 고점에서 매도 나온 다음 유지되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죠? AI 신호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실이 없어요. 100%예요. 이건 그냥 따라하면 된단 말입니다. 물론 저 아래 저점에서 매수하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계속 가져가셔도 좋지만 지금 이 신호대로만 하면 100% 먹는다고 써 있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제 말을 믿지 말고 여기 보이는 숫자와 데이터를 믿으시면 됩니다. 도지코인 시스템은 승률이 무려 100%입니다. 들어가면 그냥 무조건 먹는 거죠. 지금 도지코인이 굉장히 저렴해 보여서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기다려야 됩니다. 기술적으로 지지가 확인이 안 돼서 그러냐고요? 뭐 그런 것도 있죠. 하지만 무엇보다 이 매수 신호가 안 나왔잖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하지만 나오기만 하면 무조건 돈 벌어주는 이 AI 매수 신호, 도지코인 하나만 패도 그냥 대박 날 수 있는 이 AI 매수 신호를 나오는 즉시 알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이 신호는 신청하시는 구독자 핸드폰으로 실시간 자동 전달되니까요. 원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010-8074-5939번으로 AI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가 포착됐는데요. 바로 TD 시퀀셜 지표가 도지코인의 매수 신호를 보냈다는 겁니다. 이 신호는 시장에서 추세 전환을 알리는 중요한 지표로 알려져 있죠. 현재 도지코인은 약 0.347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차트상에서 0.365달러 부근의 저항선과 0.345달러 아래의 지지선에서 갇혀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최근까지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작은 몸통의 캔들과 도지형 캔들들이 나타나면서 시장의 망설임을 보여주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주목할 점은 차트에 나타난 이 9자, 9라는 숫자입니다. 이게 바로 TD 시퀀셜 매수 신호인데요.
분석가 알리는 이 신호가 최근에 약세가 힘을 잃고 있고 가격 반등이 일어날 가능성을 암시한다고 전했습니다. 트레이더들은 지금 이 저항선을 뚫을지 위쪽으로 요걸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도지코인 ETF 관련 소식인데요. 델라웨어에서 비트와이즈가 도지코인 ETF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시장이 크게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런 ETF가 도지코인의 성장에 엄청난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도지코인의 가격이 15달러에 이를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이 예측은 도지코인의 장기적인 로그 스케일 차트를 기반으로 한 건데요. 이때부터 지금까지 도지코인은 이 차트의 경계선을 꾸준히 지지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었고요. 2021년 강세장 당시 0.7달러, 0.7달러 기록했던 거 이거 보이시죠? 물론 15달러라는 목표는 상당히 높은 목표지만 높은 시장 관심과 X 플랫폼 같은 곳에서 실제로 활용된다면 이거 불가능한 일도 아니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어요. 이에 질세라 시바이누 역시 지난 24시간 동안 무려 324만 개 이상의 시바이누 토큰을 소각해서 5785%의 소각률 증가를 기록했다는데요. 아쉬운 점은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 가격은 0.00002달러로 이렇다 할 반등을 보이지 못했다는 거죠. 또 한 가지 확인해 볼 사항은 지난주 시바이누 소각량은 약 6,300만 개였는데 전주 대비 6.81% 내려서 소각 속도가 다소 둔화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바로 이 점이 가격 약세의 요인이 됐다는 분석입니다. 시바이누 가격을 보면요. 지난 21일 한때 7.71% 오르면서 0.00002126달러까지 올랐는데요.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이 변동폭을 보면요. 비트코인의 흐름과 아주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최근 6% 올라서 10만 7,163달러를 찍었다가 2.11%를 내리면서 10만 4,900달러로 조정됐습니다. 이 얘기는 시바이누의 움직임이 비트코인과 거의 비슷하게 진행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트럼프 밈코인의 엄청난 등장 다 보셨죠? 이 코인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나온 지 단 36시간 만에 시가총액이 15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시바이누를 제쳐버리고 순식간에 2등 밈코인이 된 거죠. 도지코인의 아성까지 위협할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이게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트럼프 코인의 80% 이상을 트럼프 관련 회사들이 가지고 있다는 사실. 소수가 코인을 대량 보유하고 있다는 건 언제든지 시장이 폭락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존 밈코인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시바이누는 시바리움이라는 레이어 2 솔루션을 개발하고요. 도지코인은 커뮤니티를 더욱 강화하는 중입니다. 단순한 밈을 넘어서 실제 기술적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트럼프 밈코인의 인기가 대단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지속 가능성이에요. 정치적 인기나 단기적인 관심을 넘어서 실제로 얼마나 가치 있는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지, 그게 이 코인의 진짜 성공을 결정할 거예요. 이제 더 흥미로운 얘기를 해볼 텐데요. 트럼프 밈코인이 다른 밈코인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아시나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시바이누와 도지코인 같은 기존 강자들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특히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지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밈코인의 성장세에 긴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현상이 하나 발견됐습니다. 트럼프 밈코인이 등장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들썩이기 시작한 거예요.
특히 솔라나 같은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새로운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트럼프 밈코인의 성공이 실제 가치나 기술력은 하나도 없고 단순 투기로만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심각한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정치적인 문제인데요. 현직 대통령과 연관된 코인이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이해관계 충돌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트럼프 밈코인이 다른 일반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이번 사건으로 라이트체인 AI 같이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 혁신적인 프로젝트들이 오히려 주목을 덜 받게 됐습니다. 이건 당연하죠. 투자자들의 관심이 전부 이 트럼프 밈코인으로 쏠렸기 때문인데요. 나아가서는 이제는 정치인이나 유명인들도 자기만의 코인을 만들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왜 위험하냐면요. 암호화폐 시장의 신뢰도에 큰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기술 개발보다는 유명인의 이름값만 보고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죠. 규제 당국의 시선도 심상치 않습니다. 트럼프 밈코인처럼 투기성이 강하고 중앙화된 코인들이 늘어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대한 규제가 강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진짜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 업계의 신뢰도 문제인데요. 업계 전문가들은 트럼프 밈코인 같은 투기성 코인들이 늘어나면 진지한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멀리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은행이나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를 신뢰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진짜 기술력 있는 프로젝트들은 이제 자신들만의 특별한 가치를 더 확실하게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우리는 좋은 기술이 있어요 이런 게 아니고요. 완전히 투명하게 모든 걸 공개하고 실제로 쓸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 결국 트럼프 밈코인의 등장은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도전이 된 것 같습니다. 투기나 유명세가 아니고 진짜 혁신을 보여줄 수 있는 프로젝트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계기가 된 거죠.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트럼프는 자기 이름을 딴 이 코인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을까요? 재밌는 건 트럼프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말하면서도 미국을 세계 암호화폐 허브로 만들겠다고 약속했다는 거예요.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더 놀라운 사실, 트럼프 측은 이 코인을 투자 수단이 아닌 지지의 상징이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놨죠. 특히 이 코인은 트럼프의 정치 캠페인과 완전히 맞물려 있습니다. Fight, fight, fight 같은 그의 주먹 쥐고 이렇게 하고 있는 그의 선거 구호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죠. 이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정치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점이 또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암호화폐 규제를 완화하겠다고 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트럼프 같은 이런 코인들이 더 자유롭게 거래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심각한 윤리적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트럼프 코인이 결국은 돈벌이용 수단이 아니냐고 말하는데요. 암호화폐가 가진 혁신적인 기술은 뒷전이고 그저 유명인의 이름값으로 돈을 모으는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더 큰 문제가 있는데요. 만약 트럼프가 자기가 관련된 코인의 규제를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한다면 이건 정말 심각한 이해관계 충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 코인이 일석삼조네요. 돈도 벌 수 있고 정치적인 지지도 얻을 수 있고 앞으로 규제까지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상황이 과연 건전한 암호화폐 생태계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까요? 사실 암호화폐가 처음 나왔을 때의 목적은 탈중앙화였습니다. 특정 개인이나 기관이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없는 모두가 공평하게 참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목표였죠. 그런데 트럼프 코인은 어떤가요? 한 개인과 그 주변 사람들이 코인의 80%를 갖고 있고요. 정치적인 영향력까지 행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마치 주식시장에서 대주주가 주가를 조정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현재 시장에서는 이런 위험한 신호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결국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암호화폐에 대한 대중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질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우려입니다. 어제 AI 추천 종목이었던 빗썸의 300비트 네트워크 코인 문자 주셨던 분들 수익 많이 보셨죠? 어제 코인들 우수수 다 떨어져 내릴 때 얼마 올랐어요? 여기 보세요. 58%. 이거 완전 저점 아니지만 저점 나오기 직전에 AI 매수 신호 발생, 그리고 한번 눌림 주고 일봉 밴드 하단에서 상단까지 직행. 저를 믿지 말라고 그랬죠. AI 매수 신호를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숫자는 거짓말 하지 않아요. 100번 들어가면 94번을 넘게 먹고 지금까지 1106% 수익이었다고 써 있습니다. 텔레그램으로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벌써 돈 벌고 웃고 계실 텐데요. 저도 어제 이걸로 돈 많이 벌었습니다. 계좌 직접 보여드리죠. 13억 2670만 원에서 7270만 원 벌어서 14억 100만 원이 됐다고요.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세상 돈이 다 내 돈이라니까요. 저도 단타 계좌 만들어서 새로 불려가는 중이니까 다들 동참하세요. 자, 그럼 이 종목 언제 매도할까요? 요렇게 매도 신호가 나올 때 매도하면 됩니다. 매도 신호가 발생할 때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문자 받아보시면 너무 편하겠죠. 문자 서비스 원하시는 분들은 돈 하나도 안 받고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구독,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시고 010-8074-5939번으로 AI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종목 정보와 텔레그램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시장 조정 구간엔 오르는 코인만 기가 막히게 찾아내는 게 또 이 AI 시스템인데요. 이미 매수 중인 종목도 한번 살펴볼게요. 티드랍 코인입니다. 이거 17일날 매수 나왔어요. 요 양봉 나온 날 오락가락해도 매수 신호 유지하다가 어제 62%까지 쐈죠. 고점에서 이렇게 밀려도 매도 안 나옵니다. 이거 잡아도 되는 건가요? 된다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이고요. 지금이 매수 타이밍입니다. 여기 보시면 승률이 96%라고 나와 있죠. 근데 이 종목 왜 이렇게 흔들어대는지 모르겠다고요? 이것도 많이 빠진 건데 아직도 21%나 되는 사람들이 매매에 참여하고 있어요. 개미털기였다는 거죠.
보세요. 어제 매수 엄청 들어왔는데 오늘은 매도가 안 나오잖아요. 최소한 오늘은 날아갑니다. 걱정 말고 수익 한번 챙겨보시고요. 자, 지금 저점에서 466%까지 올랐다가 고점권에서 안정세 찾아가는 오닉스 코인 좀 보세요. 어디서 AI 매수 신호 나왔나요? 까마득히 아래인 14일이에요. 그리고 지금 고점권에서 삼각 수렴하는데요. 오늘 5일선 지지만 확인되면 매수해도 될 정도입니다. 승률 98%에 수익률 1423%. 그냥 같이 가자고요. 이걸로 돈 쓸어 모읍니다. 혹시 폴리스홈이나 모스코인 같은 종목 저가 매수한다고 보신다면 아직은 말리고 싶습니다. 왜요? 매수 신호가 안 나왔잖아요. 여러분이 사야 할 종목은 바로 이런 종목. 그리고 이렇게 매수가 조금 전에 확정된 따끈따끈한 종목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안심이 될 거 아니에요. 두 종목 모두 상승 추세 유지하면서 단기 이평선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보이십니까? 단 10%의 세력이 72%를 좌지우지하고요. 두 번째 종목은 세력이 65%를 넘게 갖고 있죠. 세력 종목이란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이 종목들 하늘 높이 쏘기 직전인데요. 이 종목들 010-8074-5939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바로 보내드릴게요. 저와 함께 계좌 한번 크게 키워보자고요. 자, 이제 우리나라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트럼프 코인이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됐냐면요. 코인원이 제일 먼저 상장했습니다. 지난 20일 오후 6시 상장 가격이 35,720원이었는데요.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83,900원까지 올랐어요. 135% 급등이었죠. 빗썸은 하루 뒤인 21일에 상장했는데요. 이때는 가격이 53,350원이었습니다. 첫날에 71,650원까지 올랐다가 지금은 많이 내려서 49,710원이네요. 근데 재밌는 건 국내 투자자들의 반응이 완전히 돌로 갈린다는 거예요. 우선 산 쪽에서는 엄청난 투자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초기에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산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반대쪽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변동성이 너무 크다. 그리고 코인원이 너무 서둘러서 상장했다는 비판도 있죠. 심지어 어떤 전문가들은 이걸 그냥 팬덤 코인이라고 부르면서 실제는 가치가 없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투기성 자산이라는 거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코인이란 자산이 변동성이 크죠. 제가 볼 때는 이런 실제 가치가 없다든지 장기 투자용이 아니라는 이런 얘기 모두 쓸데없는 소리입니다. 아무리 그렇게 얘기하더라도 실제로 돈 버는 사람은 있어요. 단지 장기 투자용이 아니란 말엔 동의하지만 이런 자산은 투자의 타이밍 문제일 뿐입니다. 그렇다고 국내 투자자들에게는 트럼프 밈코인 같은 자산에 투자해 볼 수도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안 된다는 건가요? 비트코인 ETF를 보세요. 미국에서는 진작에 합법화돼서 정식으로 증시에서 거래되는데 아직도 불법 아닌 불법 취급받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모든 자산을 동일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또 모든 자산에 모든 사람이 투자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도 공산주의 같은 생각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상품에 투자하도록 권유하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아마 진정한 자본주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도지코인이 또다시 시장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고래 투자자들이 하루 만에 무려 5억 9천만 도지코인을 매수하면서 시장이 들썩이고 있는데요. 이런 고래들의 움직임은 항상 큰 의미를 가지죠. 바로 시장의 방향성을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되기 때문이에요. 덕분에 도지코인은 시장의 약세 흐름 중에서도 단기적으로 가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도지코인은 처음에는 농담처럼 만들어진 암호화폐였지만 머스크와 같은 강력한 후원자의 지지를 받으면서 점점 더 주류 암호화폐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는 도지코인의 가격 상승뿐만 아니라 밈코인의 문화적 영향력과 실질적인 가치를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될 만하죠. 고래들의 활발한 움직임이 계속된다면 도지코인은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하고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는데 당장 여러분 계좌는 어떠신가요? 저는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폭등하고 알트코인 오른다고 해서 나 돈 많이 벌었어 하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걱정하는 목소리만 들리는데요. 코인으로 돈 벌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지금까지 돈을 벌었다고 소문난 유명한 트레이더들이 실제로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특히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진짜로 돈을 벌었던 투자자들의 노하우와 그들의 투자 기법들을 모두 정리해서 차트 기초 노하우라는 제목으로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 아직 시중에 내놓진 않았지만 곧 책으로 발간할 예정인데요. 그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보시고 돈 좀 버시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시중에 나온 책들하고는 정말 차원이 다르고요. 저도 지금까지 이 방법으로 돈 많이 벌었습니다. 지금도 돈 많이 벌고 있죠. 제가 가장 아끼는 사람들에게만 공유하는 아주 소중한 자료입니다. 여기 이렇게 후기도 있죠. 사이트에 오셔서 여기 요 무료 다운로드 버튼 요것만 누르시면 바로 다운받을 수 있도록 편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핸드폰에 받아서 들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 공부하시면 금세 부자 되실 겁니다. 초보자도 금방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쉽고요. 실전에도 바로 적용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알려주면 손해겠죠? 우리만 알아야죠. 계속 열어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딱 정해서 지금부터 200분만 선착순으로 받고 끝낼 겁니다. 자, 지금부터 화면에 보이는 010-8074-5939번으로 책이라고 문자 보내시는 선착순 200분에게만 이 책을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차트 분석 제대로 해볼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